퇴근! <laughs> 퇴근했어요. 아, 너무 추워요. 아, 손 시려. 여러분, 감기 조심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그거 뭐지? 백신. 네네.
저거 갖고 오시게요.
네네.
자, 3차 놔드릴게요.
네. 뭐, 저번보다 안 아파요.
그래요?
응.
다행이시네요.
<laughs>
외에도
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딱 여기 룩이다. 화이트. 화이트 톤. 형식적인 것 같아. 잘 지냈니? <laughs>
왜 언니, 내가 언니 만나면서 쑥스러운 적이 처음인 것 같은데?
진짜? 우리 오랜만에 만나서 그래.
아, 그런가?
어. 아, 너 뭔가 달라졌어.
뭐가?
연애?
연애하냐고?
어.
<laughs>
<laughs> 솔로일 때가 더 이쁜 건가?
아, 나 연애할 때 좀 안 예뻤지.
좀 내추럴했지.
맞아.
<laughs>
괜찮지. <laughs> 내가 찍어줄게.
몸에 김치 냄새가. <laughs> 이거 나 그날 줄라 했거든.
뭐야?
그 애들 다 이름 포스트잇 써놔 보내. <laughs> 네, 김치랑 오늘 이거 <laughs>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. 말씀하세요.
이거는 시금치 오늘 무친 거. 청국장 그거 만들었잖아.
응.
그래서 그거 조금 담았는데 좀 짜게 돼가지고 너가 좀 물 부어가지고 계란 후라이 해갖고 이 시금치에다 해갖고 비벼서 먹어. 너 잘 먹지 그런 거?
아, 그래? 아, 잘 먹지. 한지민. 줄까?
감사. 귀여워. 힘드니까 좀 쉬어. <laughs> 아, 진짜?
어.
그거 기다려주고?
어.
<laughs>